오늘 영상은 자동차 유튜버, 더 크게 봤을 때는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들이 꼭 봐야 될 영상입니다. 10년차 유튜버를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데저트 이글입니다. 사막의 독수리.
아, 이거 10년차 유튜버 치고 멘트가 너무 구리다.
가늘고 길게 간다가 제 모토입니다.
<laughs> 저도 이제 벌써 8년차예요, 유튜버. 유튜버는 사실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핸드폰만 있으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장벽이 너무 낮기 때문에 하루에도 자동차 바닥만 몇십 분이 새로 채널을 파고, 하루에도 또 몇십 분이 또 접고, 하지만 또 하고 싶으면 해야 되잖아.
접어.
이 자동차 유튜버의 민낯을 오늘 밝혀주실 거예요.
존나 힘들어요.
뭐가 제일 힘들어요?
제가 시작했을 때는 캠코더 하나면은 충분했어요. 이걸로 찍어도 됐어요. 근데 이제는 뭐 장비도 좋고 비행기 날리고 뭐 차 움직이는 것도 찍어야 되고 사람도 필요하고 뭐 이렇게 경쟁이 과열화되고 생산자가 많아지니까 매우 힘들어졌다.
네.
근데 그 편집에서 아마 고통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아,
내가 재밌는 걸 편집하면은 재밌는데 잘 아실 거예요. 저도 해보니까 알았고, 아 근데 고통스러운 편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주위에서 오랜만에 연락 오는 사람들이 꼭 있어.
뭐라고?
나 혹시 유튜브 하려고 그러는데 조언 좀 해달라.
아, 예.
근데 우리 상길 씨 같은 경우에 나보다 더 오래됐으니까 주위에서 그거를 조언을 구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라 그래요?
형이 실패하는 세상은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딱 그렇게 보이는 사람도 있고, 솔직히 이 사람은 가능성이 되게 낮다.
네.
그냥 다니시는 직장 계속 다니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도 있고, 감히 제가 누구를 평가한다는 그렇지만 뭔가 직업적으로 가는 거는 그냥 취미로 하는 거는 자기 맘이죠.
예. 예.
근데 자동차 유튜브는 사실 다른 장르에 비해 돈이 많이 듭니다. 네, 품이 또 많이 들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뭐 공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직업 유튜버일 뿐이지. 근데 자동차 유튜버를 하면 한 좀만 이제 몇만 정도 돼. 그때부터는 겸손과 뭐 착함을 계속 강요를 받아.
독자가 늘어날수록 운신의 폭은 좁아지고 조금만 미끄러져도 나락으로 갈 가능성은 더 커지죠.
그쵸?
그리고 저는 사실 이 영상을 또치 형이 갑자기 아 이거 좋은데 이거 하나 가자라고 어떤 얘기에서 이렇게 동기를 얻으셨는지 이거에서 얻으신 것 같아요. 유튜버가 한 몇천 명, 10,000명 단위 되면은 이제 궤도에 오른 거야. 어느 정도 순풍을 타가지고 인지도도 쌓이고 나를 불러주는 사람도 생기고 나를 알아보는 사람도 생기고, 그때부터 이제 본전을 좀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나도 이제 좀 돈 좀 벌어야겠다. 카메라도 샀고 뭐 맥북도 샀고 뭐 쓴 돈이 많은데 나도 그러다 보면은 유혹에 많이 빠져요. 막 되게 좀 저질 브랜드나 저질 물건 같은 것들, 약간 채널에 독이 되는 그런 광고나 제의나 협찬이나 그런 것들도 많이 오는데 똥된장 구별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아 이건 똥인데 그냥 먹자, 돈 벌자, 뭐 이런 경우도 많아서 저도 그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렇죠.
저도 브랜드나 제품이 조금 미흡함이 있었는데 나중에 되니까 아 이건 좀 아니었다 뭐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내적 갈등을 많이 하게 되는데 문제의식이 없이 가다 보면은 맛이 가더라.
어려운 부분이 이런 거예요. 저는 그 오너 리스크, 계속 겸손함을 이렇게 요구받고 강요받을 때 그 멘탈 관리가 안 돼요. 댓글로 처음에는 다 신선하니까 이쁘다 그래. 잘생겼다는 말 들어봤어요?
거의 못 들었지만 뭐 몇 번 있었던 거 기억이 나요.
몇 번 있죠. 예.
네, 미친, 예, 기억이 몇 번 있어요.
<laughs> 기억이 나죠. 예. 처음에는 내가 막 대단한 것처럼 느껴져. 그러다가 사람들이 어느 정도 뭐 10만 되고 막 그러면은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굉장히 엄격하게 댓글이 달리고, 예.
<laughs> 그리고 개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쓰레기 같은 댓글 달거든요. 누가 봐도 잘못된 거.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이게 무감각해진 것도 정상이 아닌 거잖아. 매일 이상한 댓글 보고 그냥 넘어가거나 혹은 싸울 때도 저도 많았어요. 뭐 네가 뭔데 병신아. 나 유튜버가 욕을 하네?
지금,
씨, 뭐 나도 사람인데도 감정이 있어 개새끼야 하면서 이러다 보면은 점점 이게 상처가 났다가 아물었다가 흉터 나는 거야 마음에.
<laughs>
그것도 좀 힘든 부분이고.
그러면 그거 하나 물어볼게요, 마지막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주말에도 그냥 계속 일 생각과 일의 연장이잖아요.
예, 예.
우리 상길 씨는 어때요?
다른 사람들이 맨날 그래요. 형도 잠깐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가볍게. 와, 상길이는 되게 재밌게 사네. 좀 즐겁게 너처럼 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직장인들이. 근데 주말과 휴일의 구분이 거의 없고 사람들은 놀이로 보는데 나는 이거는 뭐 일하고 있는 거거든.
그렇지.
테스트를 하고 있다거나 뭐 연구하고 있다거나 그런 점에서 좀 공감하기 어려운 거, 그런 것들. 그래서 그만큼 쉽지 않은 세상이다.
그럼 언제 제일 행복해요?
제가 찍고 싶은 거를 집에 와가지고 아니면 사무실에서 소스를 복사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와 이거 개멋있다 드론으로. 그러니까 가공 전에 이거 저 그 감정이 있어요.
어쨌든 결과, 조회수가 됐든 반응이 됐든 그런 결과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나요?
예. 의식은 당연히 하죠. 이게 직업에 가까우니까, 직업이니까. 근데 저는 딱 봐도 이거는 안 볼 것 같지만 아 이거는 그래도 만들어야겠다 그런 거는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반대로 결과에 대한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이라 이거에 좀 정신적 소모, 이거 컨트롤하는 게 처음에 많이 힘들었어요.
예. 제가 이것도 제 정상이 아니에요. 이게 신경 안 쓰는 것도. 예, 저도.
신경을 안 쓸 수는 없는데 약해요?
근데 아니요, 저는 아, 예, 그 모발이식 할 때 그거 예.
아까 프로포폴 얘기하던데 나한테. <laughs> 예, 그때 했구나.
예.
예.
자는 예, 수면 마취를 했습니다.
예.
뭐 그냥 좀 저는 그런 면에서는 좀 무감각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래 버틸 수 있지 않나. 야, 얘는 뭐 5년 했는데 구독자 왜 아직도 10만이냐, 10만도 안 됐네, 막 이러는데 이게 저니까. 예, 뭐 하고 싶은 거 꼴리는 대로 살았으니까. 예.
저는 또 그거에 대한 좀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주말에 우리가 무조건 두 편씩 이상씩 올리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 아니면 반응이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그 주말 망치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영향을 많이는 안 받는다.
예, 예. 네.
그렇게까지는 내가 만들 때 그 기쁨으로 모든 거를 어떻게 보면 상쇄가 된다.
네네. 이건 제 얘기였고 다시 정리하면 대부분은 그걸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많아요.
맞아요.
예.
그게 그 말을 사실 전 제일 하고 싶어요.
예, 맞습니다. 예.
유튜버, 자동차 유튜버를 하기 위한 그 가장 첫 번째 필요한 덕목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 멘탈적 체력.
맞아, 맞아. 나도 그렇게 느껴.
몸은 결국 뇌가 지배합니다.
맞아, 맞아.
예.
저도 진짜 수많은 분들이 그동안 저한테 조언을 구했을 때 한 말이 최소 6개월에서 1년은 네가 일주일에 두세 편은 올린다는 각오를 하고 해라.
그게 쑥마늘 그렇게 많이 먹으면은 그렇게 1년 버티면 그 사람은 되는 사람이에요. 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진짜?
작년에 영상 10개 올렸어요, 제가.
<laughs> 아, 요즘, 아, 그래.
<laughs> 그것도 장편도 아니고 2년을 거의 쉬었어. 근데 제가 그거 안 쉬었으면 저도 미쳤을 거예요.
되게 현명하다.
네, 그냥 하기 싫을 때는 안 하고. 근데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이렇게 적합한 사람이네.
겨울잠을 잔 거죠. 대신 근데 경제활동을 안 한 건 아니에요.
그러면 따끔하게 정말 유튜버, 특히 그 안에서도 자동차 유튜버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네. 하지 마.